짜라짜라 짜짜짜. 짜라짜라 짜짜짜. 자, 이 교시 수업 끝. 어, 뭐야, 벌써? 아하, 벌써야? 벌써? 벌써? 벌써 끝났어? 와, 대박, 대박, 대박. 어, 어, 벌써 수업 쉬는 시간 끝인가? 아니겠지? 빠라빠라빠빠빠. 짜라짜라 짠짠짠. 자, 쉬는 시간 끝! 네? 벌, 벌써요? 말도 안 돼! 아, 다음은 수학이지. 어, 일단 침착하고 책상에 펜을, 공책을 꺼내자. 그리고 작성하는 거야. 자, 육 곱하기 삼은 뭘까요? 아, 육 곱하기 삼? 알겠다. 에헷, 에헷. 첫 번째, 육 곱하기 삼은, 음, 아, 이건가? 어, 이거, 이거 거야. 곱하기 이는, 이는 뭐예요, 쌤? 어, 이는 오 곱하기 오란다. 냉. 오 곱하기 오는, 음, 이십오. 오, 잘하는구나. 에? 선생님, 다음은요? 칠 더하기 십. 네. 우차. 삼. 는? 아, 좀 어려운데. 안 되겠다. 대충 찍어, 찍어야겠다. 십칠? 이거는, 음, 뭐야, 뭐가 없어진 것 같은데? 아이고, 됐나? 어, 됐다. 더하기. 됐다. 수학. 아우, 수학. 오늘, 오늘 교시. 아이, 좋아, 좋아. 자, 얘들아, 수업 끝! 급식 먹으러 가라. 네. 으차. 일어나가지고. 그날은 항상 밝네. 자, 내 사물함에서 이거랑 애플이랑 휴대폰 챙겨가야지. 눈눈안나. 눈눈안나. 유후, 유후.
바로 내 앞 건물이 바로 바로 급식실! 어, 요, 요, 요쪽, 어, 요쪽. 아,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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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이겠지? 아하. 여기는 일 다시 육인데. 뭐야. 나 또 잊어버린 거야? 힝. 아, 뭐야, 여기였어? 으아. 배고파. 배고프다고. 어, 여기구만. 아, 뒤쪽으로 가야 되는 거였구나. 역시 애들을 따라가면 나온다니까. 애들을 따라가면 운이 좋아져. 아, 그건 아닌가? 어쨌든. 아이고, 어, 없네. 어, 해자다. 안녕, 해자야. 우리 같이 먹자. 여기 해자 도시락. <laughs> 네 이름을 되어 있는 해자. 어쨌든 여기 애플이랑 디저트 수박 엄청 싸 보이는. 응. 어, 어. 음. 어, 어, 맛있겠다. 냠냠냠. 물은 다 마시고. 야야, 내가 이거 나눠줄까? 돼지고기야. 한우는 안 돼. 나도 맛있, 나도 먹고 싶어. 냠냠냠. 아, 한우야, 역시. 냠냠냠. 냠냠냠. 야, 내가 이거 줄게. 내가 착하니까 애플 줄게. 조금 비싼 거긴 한데 수박보다는 안 비싸. 아이고, 여기다 두고 가면 치워주겠지? 아, 그럼 난 가야겠다. 빠이빠이. 휴대폰 하면서 가야지. 냐냐냐나 나나나. 아! 아, 아, 미, 미안. 헤헤. 아휴, 진짜. 아, 나 진짜 뭐 하는 거야. 가는데 화, 화장실이나 들릴까? 여긴 고장실인데. 아, 뭐야. 빨리, 빨리 갈래, 집으로. 집으로 갈 거야! 자, 여러분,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